네, 비례대표 국회의원 박홍배입니다. 아까 후보자가 말씀하신 것처럼 과거를 돌이킬 수는 없는 겁니다. 그렇다고 과거가 없어지지도 않죠. 예, 저는 오전 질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청문회가 무용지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국회의원으로서 국무위원 후보자에 대해서 그 자질을 검토해야 되는 것은 국회의원의 의무이기 때문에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의 수많은 발언들을 오늘 하루 종일 저희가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모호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저런 말로 횡설수설하기도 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현재 김문수 후보자가 과거에 본인이 하셨던 말씀들에 대해서 여전히 그렇게 믿고 있는지 여부일 것 같습니다. 먼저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검찰청에 또 벌건 윤석열이부터 검찰총장이라는 저 벌건 사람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문재인 대통령이 신영복 선생을 가장 존경하는 사상가라면 확실하게 김일성주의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건국 70주년은 행사 못하겠다. 건국은 지금 1948년 8월 15일이 아니다. 1919년이다. 이런 이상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니, 1919년은 일제 식민지 시대인데 무슨 나라가 있어요? 나라가 없으니까 독립운동하겠지. 나라가 있는데 뭐하러 독립운동? 어디라고 와가지고 말이야. 나보고 왜 가자 그래? 김문수. 내가 김문수인데 왜 가자 그러냐고? 아니야, 이러면 안 된다고. 아니, 내가 국회의원 세 번 해서. 저런 놈을 서로 뜨겁게 사랑하는 줄 알고 또 애를 낳아서 키울 줄 알아야지. 개를 안고 다니는 것이 어떻게 행복이지? 그건 불가피할 때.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우리한테 뭐가 있는데 개한테 그건 아니야.
후보자 과거에 하셨던 말씀들 제가 다시 여쭤볼 겁니다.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면 O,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X 이렇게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O, X 아닐 것 같으면 뭐 세모도 괜찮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죄 없이 탄핵당했다. O입니까 X입니까?
예, 무리하게 탄핵당하고 무리한 형을 오래 살았다고 생각합니다.
자, O죠. 예. 문재인 전 대통령이 신영복 선생을 가장 존경하는 사상가라고 한다면 확실하게 김일성주의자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직도 그렇게 생각합니까?
그 뭐 당연한 이야기죠.
그 신영복 선생 존경하면 다 김일성주의자입니까?
제일 존경 아닙니다. 신영복 선생의 사상을 존경한다고 했고 이것을
자, 됐습니다. 불법 파업에는 손해배상 폭탄이 특효약이다. 불법 파업에는 손해배상 폭탄이 특효약이다.
불법 파업에는 손해배상 소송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효약입니까?
그 뭐 특효약이라는 이런 말은 좀 과한 표현이 되겠습니다만,
그래서 굉장히 신경 쓰이고 가장 파탄나게 해서 파업 못하게 하는 특효약 맞습니까?
그 뭐 말 자체를 그런 식으로 말씀하신 분, 예.
자, 문재인 청와대 국정상황실장 윤건혁이 종북 본성을 드러내고 있는데 말과 행동으로 반미, 반일 민족의 수령님께 충성하고 있다.
그런 측면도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도 안 바뀌었네요.
세월호 참사 죽음의 굿판이다. 세월호 기억 잊어야 한다. 재미 봤으면 걷어치워야 한다.
세월호의 기억 공간을 광화문에 하는 것은 잘못됐다고 보고요. 10년이 넘었는데도 계속 세월호를 이야기하는 것은 매우 잘못됐다고 봅니다.
OX로 대답해 주십시오. OX로. 네. 자, 2019년 언론 인터뷰입니다. 노조는 머리부터 세탁해야 한다.
그것도 좀 말씀을 그렇게
네, 세모로 하시죠. 자, 다스가 누구 거며 어떤데 그걸 가지고 대통령 구속시켜요?
그걸 인용해서 그러신데,
아, 그럼 문재인 이분은 당장 총살감이지. 자, 2019년 8월 20일입니다. 국회.
그좀 과한 말입니다만은, 그러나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대법원장 다 그렇게 엄청난 형을 준다면은 문재인 대통령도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겁니다.
오라는 거죠? 예, 오라는 거죠. 2019년 7월 22일 페이스북 얘기입니다. 지금은 우리나라가 마땅히 친미 친일을 해야 한다.
반미 반일을 해서 안 된다 이런 뜻입니다.
친미 친일을 해야 한다.
친미친일이란 말이 문제가 아니고 반미 반일을 지금 하면은 오늘의 대한민국도 없고 또 이렇게 발전할 수도 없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일본 대사관 앞 소녀상에 대해 지나치게 일본과의 관계를 나쁘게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사관 앞에 그런 거 하는 거는 국제법으로도 옳지 않고요.
예, 그런데 광화문에 박정희 이승만 동상을 세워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심각합니다. 쌍용차 노조는 자살특공대다.
그거는 좀 과한 편, 이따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가 망하고 식민지가 되고 분단이 되고 참혹한 전쟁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한강의 기적을 비롯한 원동력이
네, 1분 주시고 마무리를 하십시오.
그런 것을 극복하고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적인 기적을 일으켰다 이런 뜻입니다.
자, 정말 처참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건국 70주년은 행사 못하겠다. 건국은 1948년 8월 15일이 아니라 1919년이라는 이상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 1919년은 일제 식민지 시대인데 무슨 나라가 있느냐. 나라가 없으니까 독립운동을 했지.
그건 뭐 같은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일제강점기에 살았던 우리 선조들은 국적이 일본입니까?
나라가 다 뺏겨서 일본으로 강제로 다 편입이 된 거죠.
그러면 저의 부모님, 후보자의 부모님, 일제치하의 국적이 일본입니까?
일본이 뭐 그걸 모르십니까? 아니 일제시대 때 일본 우리나라 사람들이 무슨 말씀을 하세요?
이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이게 지금?
아니 일제시대 때
우리 선조들이 전부 다 일본 국적이었다고요?
그럼 우리나라 국적이 전부 한국입니까? 무슨 말씀?
그걸 어떻게 인정하는 사람이 국무위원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인정은 무슨 인정이에요? 상식적인 이야기를 해야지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하시면 안 되죠.
아무리 인사청문회지만은 일제시대 때 무슨 한국이 국적이 있었습니까? 나라가 망한데 무슨 국적이 있어요?
자, 후보자님, 네, 발언을 중지해 주시고요. 네, 다음, 네. 네.
위원장님, 이상적인 발언이 있습니다. 이건 너무 심각합니다.
네, 강득구님 말씀하십시오.
그래서요, 이건 여야 진보 보수를 따라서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거잖아요.
왜 부정을 해요?
지금 내가 김문수 후보한테 있습니까?
뭘 부정을 해요?
가만히 있어요. 의사진행 발언이잖아요.
내가 지금 김문수 후보한테 얘기했어?
아니 왜 부정한다 그래요?
부정했잖아요 지금.
뭘 부정해요?
지금 부정하고 있잖아요.
지금 의사진행 발언하잖아요.
대한민국을 왜 부정해요?
가만히 있어요, 후보자.
지금 정의를 요청합니다.
네, 강득구님 계속 발언하십시오.
지금 김문수 후보는 헌법 전문에 유구한 역사와 전통이 빛나는 우리 대한민국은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의 한과 3.19, 4.19, 3.1운동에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 이거 부인하는 거 아닙니까? 이건 여야 보수 진보를 떠나서 문제입니다. 위원장님으로서 분명히 이 부분에 대해서 입장 정리를 해주십시오. 내가 김문수 후보한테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적어도 대한민국 국무위원 인사청문회입니다. 위원장님, 분명하게 해주십시오.
네, 임이자 의원님.
듣기에 따라서는 뭐 과한 부분도 있다라고 야당 의원들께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 지금 역사 관련돼 가지고 지금 이념적으로 계속적으로 정쟁을 일으키고 있고 또 건국절 가지고도 서로 다른 시각으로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고 아직까지 이 논쟁이 종식되지 않은 상황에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옛날에 우리 그 올림픽 할 때 손기정 우리 선수가 태극기를 달지 않고 일장기를 달고 뛰던 게 아마 저는 어렴풋이 생각이 나는데요. 그 후보자께서는 아마도 우리 국적을 부인하거나 우리 선조를 부인하거나 그런 것을 부인해서 드리는 말씀은 아닌 것 같고 다만 아니 그거는 절대 안, 저는 그렇게 듣질 않았습니다. 그렇게 듣질 않았고 다만 우리가 나라 이런 서름이 있었고 그런 속에서 식민지하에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하신 거지 국적을 부인하거나 선조를 뭐 우리가 부인하고 그런 건 절대 아니라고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강득구 의원님 말씀대로 위원장님 잠시 정의하시고 좀 정리 좀 하시죠. 예. 헌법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말씀도 없으셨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저기 말씀 조심하세요.
자, 임이자 의원님.
말 조심하세요. 제가 지금 그런 측면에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자, 임이자 의원님.
예?
자, 임이자 의원님.
박 의원님 말씀 조심하시라고요.
여당이라고 하더라도
아니 여당 야당을 떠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뭐 일본 노동부 장관 지금 청문회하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어떻게 지금 현재 일본 노동부 장관을 지금 저기 청문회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왜 지난 아까도 보니까 뭐 누가 그 구판 이런 얘기도 우리가 하지도 않은 얘기인데도 불구하고 아까 그 참가인으로 오셨던 분이 뭐 무슨 구판하니까 그렇게 몰아가는 거잖아요.
자, 임이자 의원님. 지금 계속 발언을, 자, 임이자 의원님 발언,
몰아가는 게 아니고
자, 발언 중지해 주십시오.
그래서
발언하시려면 그 발언 허가를 얻고 발언하시고,
손 들고 했잖아요. 아, 손 들고 하시라고 생각 아닙니까?
의사진행 발언을 하면 위원장을 보고 하셔야지 지금 정상적으로 좀 의사진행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지금 하고 있잖아요. 하고 있는데 자꾸 끼어드니까 내가 위원장님에게 제가 그 정회를 요청하려고 지금 드린 말씀 아니에요. 박덕훈이 정회 요청하시니까 저는 제가 그런 게 이렇게 이렇게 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그 현재 지금 분위기를 좀 정리해야 되니까 정회 요청했고 저도 그걸 받아들이자고 지금 의사진행 발언 중간에 끼어드는 거 아니에요. 위원장님 의사진행 똑바로 하세요.
자,
아니 의사진행 발언
임이자 의원님 말을 좀 조심하십시오.
뭘 똑바로 해요? 잘하고 있는데!
정확하게 전달을 하셔야죠. 정확하게.
박대철 의원님, 제가 지금 제가 들은 말을 제가 얘기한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제가 위원장님께
자, 발언은 위원장의 허가를 얻어서 발언해 주시고, 자, 이용호 의원님, 예, 발언하세요.
지금 우리 야당 의원님들이 수차례 영상에서도 후보자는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일제강점기에 나라가 어딨냐? 나라가 없으니까 독립운동했고, 그래서 지금 우리 박홍배 의원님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 아닙니까? 이 확인하는 과정에서 우리 부모님들도 다 그때는 일본 국적이고 일본 국민이었다. 자, 제헌헌법 전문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빛난 우리들 대한민국 기미 3.1 운동으로 대한민국을 건립하여 세계에 선포한 위대한 독립정신을 계승했다. 제헌헌법 전문에는 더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기미 3.1 운동으로 대한민국을 건립했다. 아까 박정희 의원님도 확인하셨지만은 대한민국 국회 당시에 제헌헌법 당시에 국회 속기록에서 이승만 전 대통령이 대한민국 30년 7월 24일이라고 속기록에도 명시되어 있습니다. 48년 건국절이라고 하는 주장도 이해가 안 되지만 더 나아가서 일본 국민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 건국절이 아니고, 아니 내가 얘기할 때는 끼어들었잖아요.
일본 국민.
자, 예, 다른 사람이, 예, 다른 의원님께서 발언할 때는 끼어들지 말고, 예, 발언을 방해하지 마십시오.
일본 국민이라고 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모든 걸 다 떠나서
정리 좀 하자고요.
최소한의 기본적 소양도 안 됐다, 국무위원으로서. 이거는 정말 반국가적 반역사적 발언입니다. 이 상태에서 청문회를 진행한다는 것은 정말 무슨 의미가 있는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고요. 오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청문회가 아니라 사퇴를 강력하게 다시 한번 촉구해달라, 이렇게 위원장님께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 김태성 의원님 아까 발언했으니까요. 예.
아니, 그 후보자는 지금 제가 후보자께 여쭌 건 아닙니다. 후보자께서는 그러면 일제강점기는 일본이었네요. 저희 나라가. 그 헌법 한번 보세요. 헌법 한번 꼭 한번 읽게끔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헌법 한 번도 안 읽어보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떻게 대한민국의 헌법을 부정하고 있습니까? 근데 이게 너무 당당하게 어떻게 이게 일제강점기가 일본이라는 국가가 됩니까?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 다 일본인입니까 그러면? 아니 어떻게 그런 마인드로 국무위원이 되겠다고 그 자리에 앉아 계신지 너무 뻔뻔스럽고 제가 너무 자괴감이 듭니다. 저는 지금 이 상태에서는 후보자가 사과 없이는 청문회 더 이상 진행할 수 없다고 봅니다.
그 후보자께 지금 몇 가지 좀 여쭤보고 그리고 나서 예, 의사진행 관련해서 발언한 부분에 대해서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후보자께서 아까 우리 위원들께서 질의한 부분에 관해서 답변하시는 걸 보면 대한민국 건국일이 1948년이 상식이다. 뭐 이런 취지의 발언을 하셨죠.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또 아까 보면 국적이 일본, 국적이 일제치하에 국적이 일본이다. 뭐 상식적인 얘기다. 이런 취지로 말씀하셨죠.
일제시대 때 나라가 없는데 전부 일본 식민지에 국적이 일본으로 돼 있죠. 어디로 돼 있습니까? 미국으로 돼 있습니까? 어디입니까? 대한민국이 망하고 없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렇다고 상해 임시정부의 국적을 우리가 등록을 했습니까?
자, 또 한번 몇 개 좀 여쭤보겠습니다. 그런데 그 관련해서 지금 여러 의원께서도 말씀을 했습니다마는 지금 2018년도 8월 12일 그 인천 남동구 사랑침례교회에서 강연할 때도 보면 문재인 대통령이 건국 70주년은 못하겠다. 건국은 1948년 8월 15일이 아니라 1919년이라는 이상한 얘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발언한 적이 있죠. 그것도 맞는 얘기입니까?
그렇습니다. 김대중 대통령도 8월 15일 날 다 광복 건국을 기념했고 노무현 대통령도 마찬가지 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그때 자, 후보자님, 자, 더 이어서 물어볼게요.
민주당의 다 국회의원들 문재인 대통령 빼고는 다 8월 15일입니다.
자, 후보자님, 네. 1919년은 일제 식민지 시대인데 무슨 나라가 있느냐? 나라가 없으니까 독립운동을 했지. 이렇게 좀 말씀하셨고 역시 뭐 그 말씀 취지는 뭐 그대로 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여기 의원님들께서 이제 묻고 지금 그 후보자님의 역사관, 국가관에 대해서 심각한 의문을 제기하는 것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면 지금 그 후보자님은 1919년에 임시정부가 그러면 그때 건립이 됐는데 그 임시정부가 건립됐을 때 그때 그 건국이 되었고 1948년은 건국이 아니다라고 하는 이 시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임시정부의 법통성을 이어받아 이렇게 됐으면 임시정부는 임시정부입니다. 임시정부로 왜 임시정부로 하겠습니까?
아니 지금 1919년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만들어졌을 때 그때 우리 대한민국이 건립됐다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까?
독립정신을 가지고 임시정부를 세웠지만 임시정부입니다. 그래 국토를 찾아서 국권을 회복할 때 제대로 대한민국이 건국됐다.
자, 후보자님,
그래서 독립운동한 거 아닙니까?
그런 시각이 지금 그 제헌헌법의 헌법 정신 내 제헌헌법의 전문에도 맞지 않고 현행 헌법의 전문에도 맞지 않다. 그 점을 지적하는 겁니다. 제헌헌법 전문에 어떻게 그 부분에 대해서 기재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제헌헌법이나 지금 헌법이나 어느 헌법에서도 제가 말씀드리는 그대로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그 정확히 확인해서 얘기할 수 있습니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그 공부도 하고 또 많은 학자들 이야기도 들어보고 여러 가지 설을 다 본 겁니다. 그냥 제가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래서 필요하다면 국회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서로 간에 뭐 학술 토론하시든지 해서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후보자님. 대한민국 제헌헌법의 그 전문에 유구한 역사와 전통이 빛나는 우리들 대한국민은 기미 3.1 운동으로 대한민국을 건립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행 헌법에도 그 전문에 유구한 역사와 전통이 빛나는 우리 대한국민은 3.1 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한간 4.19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헌법 전문에 비추어 봤을 때 1919년에 임시정부가 우리 대한민국이 건립된 것으로 이렇게 보는 것이 우리 대법원의 이런 견해이고 또 우리 그 역사학계에 확립된 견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것을 후보자는 지금 인정을 안 하신다 이런 말씀이시죠?
임시정부이지 대한민국 정식 정부가 아니기 때문에 임시정부라고 한 거 아닙니까?
네.
왜 정식 정부를 왜 임시정부라고 부르겠습니까?
망명정부요.
예?
망명정부입니다.
망명정부고 임시정부입니다.
미국도 식민지 시대에
왜 망명을 합니까? 우리 땅이 뺏겼기 때문에 망명한 거 아닙니까?
나라를 선포하고 건립했어요. 건국 기념일이에요.
자,
74년이.
그러면 독립운동을 왜 합니까?
후보자님 한 가지 더 여쭤볼게요. 아까 이제 후보자님 발언, 자, 우리 이학영 의원님, 예, 잠깐만요.
그리고 독립운동을 했어요. 선포하고.
예.
그래서 그 1919년도에 임시정부가 만들어졌는데 그 임시정부를 두고 이제 건립, 우리나라가 건국 시점이 어느 시점에 대해서는 여러 의견이 있는 건 맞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 헌법에서는 제헌헌법과 현행 헌법에서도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임시정부를 통해서 대한민국이 건립됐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 또 실제로 이승만 대통령의 취임사에서도 대한민국 30년이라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건 알고 있습니까?
이승만 대통령 뭐라고요?
취임사, 대통령 취임사에서도 예, 대한민국 30년이다 이렇게 그 표기를 하고 있는데 그 부분도 알고 있느냐 이렇게 여쭤보는 겁니다.
취임사, 네. 네. 알고 있습니다. 저는 그걸 읽어봤는데 왜 이승만 대통령이 그렇게 발언을 했느냐. 바로 1919년 임시정부의 법통을 이어받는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지, 그 뭐 그때 다 국가가 있으면 8.15 광복절 행사를 왜 하고 8.15 그 정부 수립 행사를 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그 연호는 정부 30년 됐다는 이야기예요.
그 연호가 그렇지만 그건 임시정부 땅이 뺏기고 주권이 없다 이겁니다.
좋습니다. 자, 네. 자, 예, 하나 더 여쭤보겠습니다. 당시 그 대한민국 그 정부가 출범할 때 관보 1호로 발행을 했는데 대한민국 30년 9월 1일로 표기를 해서 결국 따지고 보면 임시정부 그러니까 성립되었을 때 그때를 대한민국 출범일로 보고 있는데 그 내용도 알고 있습니까?
알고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대한민국 건국일이 1948년 8월 15일로 지금 후보자께서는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바로 그 점을 염두에 두고 왜, 예,
자, 그러면 또 추가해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아까 후보자께서 우리 대한민국이 그러면 일제시대 때 나라가 없다 이런 취지로 얘기를 했는데 그 말도 맞습니까? 그럼 그 당시에 임시정부가 있었으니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무국적자로 모든 외교 활동에서 엄청난 불편을 겪었지만은 미국 국적을 획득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잖아요?
김구 선생님은 국적이 없어가지고 중국 국적을 가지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독립운동 하시던 분들의 비애입니다. 왜 그걸 부정하십니까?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 후보자님, 일제시대에 임시정부가 있었고 대한민국이 있었다. 그리고 일제 강점은 사실상 강점을 했지만 그것은 불법 지배이기 때문에 인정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 정부의 또 입장이기도 하고 또 대법원이 강제징용 판결이나 이런 위안부 판결에서도 인정한 시각입니다. 그런데 지금 후보자께서는 전혀 그와 다른 시각에서 지금 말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다른 여러 위원님들께서 이 점에 대해서 우리 후보자의 역사인식에 대해서 우리 국가관에 대해서 좀 심각한 문제가 있다. 이 상태에서는 이 그 청문회를 계속해야 될지 이런 그 계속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점을 충분히 유념해 두시고 말씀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